니네 그거 알아? 어떤 인플루언서가 이미지 생성 에이아이한테 팬케이크를 그려달라고 해봤대.
일 달러짜리 팬케이크를 그려줘. 아니, 일 달러의 값을 하는 팬케이크를 그려달라고. 오호. 십 달러의 값을 하는 팬케이크를 그려줘. 그래, 이 정도면 십 달러쯤 하겠네. 백 달러의 값을 하는 팬케이크를 그려줘. 우와, 팬케이크 위에 캐비어 얹은 건가? 천 달러의 값을 하는 팬케이크를 그려줘. 오, 장난 아닌데? 백만 달러의 값을 하는 팬케이크를 그려줘. 와, 대단한데 크크크. 십억 달러의 값을 하는 팬케이크를 그려줘. 와, 크크, 우주에서 먹는 팬케이크야. 크크크. 마지막으로 값을 매길 수 없는 팬케이크를 그려줘. 뭐가 나올까 기대했는데 말이야. 사실은 삼 년 전에 엄마가 돌아가셨거든. 엄마의 요리를 다시 먹을 수 있다면 뭐든 할 텐데.
그래, 맞아. 이건 값을 매길 수 없는 팬케이크야. 가슴이 숙연해지는 한 장면이 아닐 수 없어.